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한반도 끝자락, 남쪽 바다를 품은 해남을 찾았습니다. 푸른빛 가득한 봄바다를 뒤로하고 산 아래 자리 잡은 마을로 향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박경정 씨입니다.
농촌 빈집 조사 현황을 보고요. 그중에 쓸만한 집이 있는지 또 그 빈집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지금 그걸 보러 왔습니다. 그럼 네, 이거 완전 방치된 폐허가 빈집이네요. 아, 이거 안타깝습니다. 아, 참, 이 집은 또 기존 집을 잘 리모델링 했네요. 멋지네요, 이런 집은. 네. 자꾸 이제 이런 집들이 좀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도시민들이 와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농촌이 활성화 되겠죠. 오늘 봐요. 사람이 없잖아요, 동네. 사람이 한 명이 없잖아요. 자, 이 빈집 한번 봅시다요. 오, 빈집 한번 보죠. 이게 여름철 되면 말입니다.
딱 봐도 오래 방치된 듯한 집.
우리 어깨까지 올라요, 어깨까지 올라요. 집은 사람이 살지 않으면 바로 망가지거든요. 집은 사람이 생기를 먹고 산다니까요. 옛날에는 이 자리에서도 오손도손 가족들이 살았을 텐데 사람은 없고 빈집만 남고. 흉가가 많을수록 그 마을 자체가 그냥 자연 경관도 상하고 사람들이 안 사는 것도 빨리 퍼져요. 더 빨리 그 마을은 사람이 안 살게 돼요. 쓸만한 집은 최대한 살려서 도심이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하는 게 일단 급선무입니다.
흉물로 변해버린 빈집을 되살릴 묘책. 풍수지리로 빈집의 환골탈태 꿈꿀 수 있을까요?
전국 방방곡곡의 명당을 찾아다니는 풍수 전문가 박경정입니다.
오늘도 길 위에서 박경정 씨의 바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알고 이제 저한테 일이 많이 집중이 돼요. 그래서 뭐 강원도 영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경남 거창, 함양, 뭐 그다음에 밀양까지 갔다가 다시 이쪽 해남, 뭐 거창, 뭐 전국구네, 전국구 지금. 네, 전국구입니다.
알겠습니까?
반갑게 인사를 건네는 사람, 측량기사인데요.
원래 여기 이제 인연이 단 이유가
의뢰인까지 등장하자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갑니다.
여 아래 이제 묘를 제가 썼어요. 7년 전에 좌청룡맥, 우청룡맥이 이제 형성이 돼서 여기가 감산자리고 여기가 중심이니까 여기를 이제 보자 이거예요. 명당의 요건을 갖춘 자리예요.
가족 같은 경우에는 100제곱미터, 그리고 문중은 2000제곱미터.
8만 5천 제곱미터 크기의 산에 들어설 묘자리. 그 넓디 넓은 땅에서 명당을 가려내야 합니다.
경사도 부분이랑 따지기 때문에 그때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 김해김씨 문중 그리고 청주한씨 문중 이걸 만들어 볼까 해서 이제 박사님한테 의뢰를 했더니 여기가 명당이다. 그래서 왔어요.
기술적인 문제, 산주인의 의도, 저의 이제 명당이냐의 문제에서 삼자가 정확히 이제 오늘 동시에 보는 현장 탐사가 되겠습니다.
이제 측량기사가 나설 차례.
항상 모든 건 경계 측량이 우선이에요. 명당이라고 찍었는데 남은 땅이면 의미가 없잖아요.
네.
자, 여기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되게 아마나 좋은 땅들이고요. 자,
과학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풍수. 실제 현장에선 땅에 대한 과학적인 분석이 반드시 뒷받침돼야 한다죠.
지금 여기 촬영을 하면은 여기 위치랑 레벨 값이랑 모두 다 저장이 되는 겁니다.
덜 나오면 이제 몇 자리 못 쓰는 거죠. 요 블럭이 이쁘고 또 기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현재 지금 여기
박경정 씨의 판단은 적중했을까요?
아, 여기죠? 여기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아, 잘 들었네.
경사 부분 자체는 완만하다고 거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 높은 나무 저것도 우리 산이에요?
네, 거기까지. 무지하게 부자더라니까.
아유.
우리가 서인대는 중심맥이 지금 잘 들어왔건 중심맥이 요 이제 들어온 거고 완만하게 잘 들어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토질도 흙으로 좋고, 그 다음에 이걸 감싼 자리가 이제 저 산맥 저게 이제 이 땅을 쭉 가죠.
네.
여기까지 우백호고, 위에서 왔을 때 왼쪽이 좌청룡 산맥, 오른쪽 우백호 산맥. 여기서 이제 왼쪽 좌청룡이 이렇게 감싸서 한 번 감싸고 두 번 감싸고 세 번 감싸가지고 이 자리에 이제 기운을 이제 감쌌죠. 청룡이 좋으면 명예의 출세가 아들이 잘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 맥은 백호가 이렇게 감싸가지고 여기까지 감싸서 우백호는 부와 딸들이 잘 되는 거죠.
혈터를 중심으로 주산을 등지고 오른쪽 산맥을 우백호, 왼쪽 산맥은 좌청룡이라 부른다죠. 박경정 씨가 판단한 명당터. 좌우로 쭉 뻗은 산맥 사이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다는데요.
좋죠. 우리 산이 명당이라니까. <laughs> 저 이런 줄 몰랐거든요. 근데 얼른 이제 문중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풍수지리는 명당이냐 아니냐는 쓰고 나서 부자, 출세, 자손번창 3대 복을 입증해야 돼, 입증. 아, 그 묘를 쓰고 나서 잘 됐다 그러면 그 명당입니다. 우리는 입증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백운산으로 가지만 땅끝으로 가는 맥이 이제 월출산에서 서귀산으로 가는 거죠.
경력 25년 차 풍수지리 전문가 박경정 씨.
서귀산. 지금 주변에 지금 뭐 묘가 없어요.
어떻게 이 세계에 발을 딛게 된 걸까요?
이 부분 일이 되려고. 제가 올해 이제 63세인데 지금 와서 보면은 이것도 내 팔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97년에 IMF 외환위기로 이제 정든 직장 동서증권에 날아갔죠. 뭐 그때 아마 전 금융회사 3분의 1 직원이 떠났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봤어요. 제 운명을 우리 스승님하고. 그랬더니 스승님이 막 웃는 거예요. 아, 왜요? 그러니까. 박경정이 뭐 증권회사 다니면서 주식에서 일확천금 노리더니 꼴 좋다 그러고 웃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심각해요. 지금 실업자 됐어요. 그러니까는 박경정이 저 달력 내려봐. 그러니까 달력 딱 내리니까 달력 뒷면이 하얀 종이 크잖아요. 이제 거기다 놓고 너 사주 돼. 쭉 풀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제 걸 풀어보니까 아, 이제 증권회사 운이 끝났구나. 다른 업종으로 변경해야 되는 이제 전환점이 온 거예요.
인생 일막의 출발점은 증권회사의 투자 분석가였습니다. 결혼과 함께 이대로 쭉 정년까지 안정적인 직장인의 삶을 그렸던 박경정 씨. 그 꿈은 IMF 외환위기로 깨지게 되는데요. 취미생활로 접근했던 풍수지리와 제대로 마주하게 된 건 40을 앞둔 때였습니다.
공부하려면 확실히 하고 말해야지. 이거 뭐 적당히 봐가지고 아닌데 해서 이제 그때부터 정말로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간 거죠.
풍수지리를 학문적으로 파고들어 깊이 공부해 나갔던 박경정 씨. 현장에서 두 발로 얻은 값진 경험이 지금의 그를 있게 한 거죠.
어느 순간에 한 4,000명 쌓였다. 또 가문도 400가문 이상 하고 이러니까 이제 계속 데이터가 좀 늘어나고 있다. 경험치가 많아지니까 더 적중도는 높아지고 있다. 그렇게 좀 보입니다.
이번에는 산이 아닌 사람 사는 동네로 향하는데요.
꼼꼼하게 주변을 둘러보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아파트 풍수 컨설팅하러 왔습니다. 입주자께서 지금 여기 입주한 뒤로 불면증이 시달리고 있어서 새로 이사한 다음에 좀 아파트를 제대로 쓰고 있는 것인지 궁금하다고 해서 오늘 잘 살펴드리고.
풍수지리를 따져서 집이나 아파트를 짓는다는 요즘, 그 관심이 이제는 생활풍수라는 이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자, 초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 꼭대기층인가요? 15층. 아, 15층까지 있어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높네. 그리고 남향으로 잘 지었네요. 아파트 남향으로 잘 지었고, 들어오면서 보니까 산맥은 동북쪽에서 이렇게 들어왔네.
아파트 뒤쪽을 감싸는 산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방향부터 확인한 다음
저런 경우는 차라리 농 쪽에, 농이 나무라 좀 편하니까 그쪽에 따뜻한 나무 쪽에다 허리를 만한 머리를 대고 주무시게 놨다.
문제의 안방부터 살피는데요.
그렇게 볼 수 있죠. 지금 배치 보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에요. 그냥 남쪽으로 좀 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잠자리가 불편하다 보니까 잠을 잘 때 자꾸 깨요. 그래서 이방 저방 옮겨 다니면서 잠을 자고 있거든요.
산맥은 이제 쭉 동쪽에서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주무시는 게 맞아요. 이렇게 여가 머리 이제 이렇게 대고 산 기운이 들어온 쪽으로 머리를 대고 주무시는 게 정답이고, 굳이 침대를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방바닥 이렇게 주무시는 게 나았다.
머리를 저쪽 벽에다가 길게 이쪽으로 해서 길게 저쪽으로 대고 있었거든요.
여기 겹치네. 여기 이 부분이네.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봅시다. 이 수맥이 통과 안 하면 다시 벌어져 버리잖아요. 이렇게. 이 허리를 관통한다고 봐야 되겠죠. 허리를. 맞네. 여기네. 난 해봐서 알아. 절대 다음에 안 돼.
진단이 내려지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서랍장부터 빼내는데요.
말 나올 때 바로 해요.
이게 가구가 엄청 무거워.
그럼 뭐 돌려도 되겠네. 최대한 당겨주고.
남쪽에 두었던 침대 머리를 산이 있는 동쪽으로 옮깁니다.
아, 딱 됐네. 문 열릴 지장 없죠?
네, <laughs> 저 볼 거예요.
이 방도 이렇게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안방 아까 얘기했고 이 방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렇구나. 지금은 이제 집인데 전에는 침대가 이쪽으로 길게 있었거든요.
산기운이 들어온 쪽으로 머리를 댔고 출입구에서 먼 쪽이 머리, 그래서 이 방이 어떻게 보면 가장 편한 방일 수 있습니다.
머리가 저쪽이 맞아요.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마지막 잠은 항상 여기서. 그래서 저는 공기가 시원해서 잠을 편하게 잤나 어쩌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항상 산 높은 지형에서 이제 낮은 쪽으로 지기 에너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기 에너지를 충분하게 받기 위해서는 산 기운이 들어온 쪽, 높은 쪽으로, 또 주변에 언덕이 높다 그쪽으로 머리를 대고 주무시는 게 정석입니다. 아파트 풍수에서는 집중해야 되니까 학생들은
자녀의 공부방은 창을 등지지 않는 벽면에 책상을 배치해야 집중이 잘 된답니다.
공부한 것이 맞다. 그래서 이 배치는 좀 잘 된 학생 책상 배치가 되겠습니다.
이 딸은 잘했어요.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공부 잘하죠? 네, 공부 잘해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소파를 항상 물어보는데 안방 쪽에서 이쪽으로 흘러가니까 산을 등지고 이렇게 앉는 게 더 좋아요.
거실 공간은 어떤가요?
산을 등지고 든든하게 앉고 TV가 저쪽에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이런 경우는 엄밀하게 따지면 저쪽 아파트 쪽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뒤로 자빠져 앉아 있는 거죠. 자빠져. 제가 높게 낮으니까. 그래서 이것보다는 소파 배치도 항상 산을 든든하게 등지고 앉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도착한 곳은 의뢰인의 사업장인데요.
아, 제대로 잘 들어왔네. 예. 여기다 앉히면 되겠네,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아늑하네. 벌써 땅이 틀리잖아요.
제가 사는 이제 사업장 사는 숙소죠.
집을 지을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까요?
그러니까 일단 자, 책정하고.
먼저 집터의 모양을 파악했다면 가장 가까운 산을 중심으로 집의 방향과 구조를 정하게 되는데요.
그가 5m예요, 5m. 딱 5m네. 여기다 큰 방 쓰고 여기서 편하게 봐야죠.
주변 지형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답니다.
거실이고 다 봐요. 왔다 갔다 보고. 그 다음에 뒤로 빼라고. 이 방 같은 경우.
이게 뒤로 길게 놓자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야 돼요. 이 자리. 앞으로 좀 뺀 이유는 뒤에 이제 경사각이 있기 때문에 세상 일은 모르잖아요. 집중호우 때 쏟아질지 모르니까 이제 안식각이라 해서 평지에서 한 25도나 30도까지 쓸려 내려와요. 그러면 이 안쪽에다 집을 지었을 경우는 불안정지입니다. 언제든지 산이 무너지면 토사에 묻히기 때문에 불안정지 여기다 집을 지으면 안 되고 토사가 쓸려 나와도 여기서 멈춘다. 여기서는 건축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저 공간이 이제 건축이 가능하다. 이왕이면
정말 허름하지만은 그 집에 가면 왠지 좋은 기운이 있어 머물고 싶은 그런 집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 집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 잘 위치가 중요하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됐죠.
바다를 코앞에 두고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의뢰인의 바다 위 직장으로 함께 가보는데요. 청정 바다에서 가두리 양식으로 키우는 전복. 와, <laughs> 막 건져 올려서인지 정말 싱싱한데요.
엄청나네. 와, 살아있어. <laughs> 이거 지금 얼마나 키운 거예요?
1년 반이요.
1년 반.
복채는 전복으로. 좋은 질 좋은 전복.
올챙이 우리가
이 정도면 이제 농사를 잘 지은 거죠. 복채 대신 전복으로.
오! 전복채 감사합니다. 전복채.
전복채. 아, 뭐.
전복채구나.
이 맛에 일한답니다. <laughs>
2010년쯤 됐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 전남에 어느 집안에 이제 일을 해드렸어요. 이제 묘를 잘 고쳐드리고 왔는데 이제 가서 보니까 물이 고여가지고 이제 고쳐드리고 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생판 모르는데 어느 젊은 친구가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누구냐고 그러니까는 우리 아버님이 우리 박 선생님이 묘를 고쳐가지고 제가 임시직에서 정식 직원으로 잘 풀렸다고 인사드리기 해서 그때 그 비타오백을 하나 갖고 온 거예요. 한 박스. 그래서 이렇게 붙들고 울었어요, 정말.
왜 그때 우셨어요?
저도 그렇게 이제 영향력이 큰지 몰랐죠. 그 잘 되는 기쁨을 느끼니까 아, 계속 내가 어느 집 일을 해서 그 가문이 잘 되게 해야 되겠다. 엄청 책임감과 사명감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풍수지리에 대한 깊은 애정을 바탕으로 걸어온 길. 예순이라는 인생의 분기점에서 박경정 씨는 자신의 직업을 새로운 관점으로 탐색하게 됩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멀리서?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이고.
저는
어서 오십시오. 에이. 아, 먼 길에 감사합니다.
도시 재생에 뜻을 둔 창업으로 인연을 맺은 분들이라죠.
이제 도시재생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작은 벤처 기업인들이 또 한번 또 모여서 이제 한국 시니어 교류협회라는 이름으로 서로 교류하고 뭐 돕고 이렇게 또 이렇게 지역에는 직접 가보고 뭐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풍수나 관상이나 이런 걸 잘 보신다고 들었어요. 저희 선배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그게 제가 비즈니스 마인드가 너무 없어가지고 저는 공무원으로서 명퇴를 했거든요. 그래서 비즈니스 마인드가 너무 없어가지고 해도 될래는지. <laughs>
다 그 뜻이야.
아, 요새 파묘.
때문에 떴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정확히 이제 어떤 일을 하시는 핫한 요새 직업이 돼버렸어.
예, 예, 예. 5분 땡치니까 무슨 말 두 자리 했는데 5분 만에 끝나요. 충청도 사람 말 늘어서 말 못해요. 그래갖고 웃겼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농촌 빈집 사업을 활성화시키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오늘 성공사를 먼저 가서 보자고 그 마을을. 예. 그래서 이제 빈집을 보면서 처참한 우리 그 참 지방 소멸 현장을 보시고 또 그 빈집 중에 리모델링 해가지고 지금 숙박업으로 성공한 케이스 보시고.
해남천 하류에 위치한 복평마을. 빈집이었던 곳이 지금은 몰라보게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이 집은 그 특히 이제 의리의리하기 좋은 집인데 빈집이면 물어봐요. 아니 어느 집이 이렇게 빈집인데 왜 빈집이냐 그러면은 그 집 명당해가지고 아들 딸들이 다 서울 가서 객지 가서 잘 돼가지고 시골 살 사람이 없다고. 아, 이 집도 이제 빈집이어가지고 방치된 것을 산 거죠. 그렇게 이제 리모델링을 한 겁니다. 이 집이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요. 딱 불과 한 5년 동안 이루어진 겁니다.
흉하게 낡아가던 빈집이 어떻게 다시 빛을 보게 됐을까요? 풍수지리 관점에서 명당인 빈집을 찾아 필요한 사람에게 연결해주는 일을 도모했던 박경정 씨. 농촌 지역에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도록 민박집을 열자는 생각이 통한 거죠.
너무 예뻐서요. 오랜만에 이런 정취를 느껴보네요.
예.
한옥집에서 늘 자고 싶었었는데 이런 기회가 돼갖고 새로워요.
예.
정겹고.
전형적인 이제 시골 그
풍수지리 해설과 함께 마을 탐방이 이어지는데요.
이 집을 보겠습니다. 이 집을. 이 집 들어가 보죠.
이번에 살펴볼 곳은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입니다.
자. 저수지 같이 이제 뒤에 이제 빗물 고여요. 이제 집을 때리고 이리 오다 보니까 지금 왕창 썩었는데 물 빠지라고 했는데 자, 물 빠졌을까요?
오래 방치되면서 낡아버린 집, 사람의 온기마저 다 빠져나간 곳이랍니다.
흘러내리면서 물이 나가면서 안에 있는 기운까지 합수해서 Y자로 합수해가지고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기운이 빨려 나가는 거죠. 계속 빠져나가는 거죠. 또 그다음 어때요? 대문도 없죠? 어?
다음은 의외의 터에 자리 잡은 집이라는데요.
복향집이 좋아요.
오히려요?
네.
남양이 아니라?
네. 24년부터 43년까지 20년 동안은 뭐냐? 불의 시대, 불. 여름에 시원한 집이 최고예요. 앞으로는. 앞으로 20년간은. 시원하거든요.
아.
그냥 여기 문 열면 시원하게 저 바다에서 그냥 서해 이렇게 들어오니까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여름철에 더 좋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제 다락방하고 이제 마루,
여기는 작은 방. 공사를 다 파내고 잔디 깔고 또 내부는 이제 옛날 재래식 불 때는 아궁이로 다 돼 있고 이제 그런 집이었습니다. 천장도 다 이렇게 천장이 돼 있고 근데 다 뜯어내고 한 1년 8개월 동안 저희 남편하고 둘이서 그라인더로 갈고 이제 페인트 칠도 하고 이렇게 해서
정성을 다해 완성했다는 근사한 한옥집. 한번 구경해 볼까요?
우리가 거기 몰래 숨겨놓은 엿이랑 꽃감 먹던 데예요. 저기. 아우, 너무 좋네.
와, 한옥의 멋스러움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색깔을 그대로 살리셨네.
싹 뜯어버리고 밑으로 전부 다 그림이
그을림.
그을림.
이런 것들을
인생의 새로운 기회가 된 빈집. 덕분에 활기를 찾으셨다고요?
시골 민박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했을 때 저는 좀 반신반의했어요. 그런데 의외로 손님들의 반응이 좋고
우리 박 박사님의 풍수의 예언이 맞았다고 보세요, 진단이?
박경정 씨의 제안 통한 건가요?
적중했죠 아주. <laughs>
빈집은 너무 많을 것이고 이제 그걸 어떤 차원에서 갈 거냐. 저희도 인천에서 살면서 거기 인천 저희가 살고 있는 데가 되게 부자 동네였어요. 젊은 친구들이 여기 먼 데까지 찾아서 온다라는 거는 또 충분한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오는 거기 때문에 조금 도심을 벗어나거나 아니면 이렇게 빈집을 가지고 어떤 사업적인 걸 접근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거, 기왕이면. 제가 볼 때는
지역 관계자들에게 꾸준히 빈집 활용을 제안하는 일도 중요하답니다.
저도 지금 매월 하루 이틀 우리 황산면 연자마을 고향집 지키러 와요. 이거의 첫 단계가 저는 쓸 수 있는 집을 빨리 활용해가지고 자꾸 생활 인구를 늘리면 시골 좋아지는 사람들 와야죠. 그리고
뜻깊은 만남의 자리, 그 끝에 음식이 빠질 수 있나요?
그래, 저도.
입안 가득 퍼지는 봄 기운, 해남을 제대로 만끽하고 갑니다.
사옥도 하나 짓고, 응? 그랬으면 좋겠어.
아, 그러세요? 와!
언제 다시 사람 사는 소리로 가득한 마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농촌 빈집 중에서 참 좋은 집들이 있어요. 정말 좋은 집들이 있어요. 저거 방치하면 이제 낡아지면 없으니까 저건 꼭 보존해야 될 집도 있어요. 그건 꼭 보존했으면 좋겠고, 또 어느 마을 가서 보면 너무 평화롭고 명당이 있어요. 근데 사람 분이 몇 분 안 계세요. 이런 분은 그런 집은 좀 나중에 철거하게 되면 다시 좀 새로 복합 서비스 센터라고 그 한 건물에 뭐 학원, 뭐 이발소, 목욕탕, 뭐 강의장 해가지고 좀 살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제 그런 게 있고. 그럼 또 거기가 새로운 인구 또 유동 인구가 또 생길 수 있잖아요. 새로 시장 창조해 보는 거죠.
증권맨으로 성공적인 인생 일막을 꿈꿨던 박경정 씨.
IMF로 실직하면서 삶의 큰 전환점을 맞게 되는데요. 전직 대통령의 국장에서 묘역 조성 책임자로 활약하며 풍수지리의 세계에서 남다른 입지를 다져나가게 됩니다. 예순의 나이에 농촌의 빈집을 되살리는 사업에 도전! 풍수지리의 쓰임을 확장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풍수지리로 사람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고 싶다는 꿈만큼이나 농촌에 뿌리 내린 사람들이 정든 집을 버리고 떠나가는 일이 없도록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러일으키는 일을 고민하고 있답니다.
풍수라는 것이 몇 자리 풍수가 아니라 정말로 생활에 유익한 기술이 학문이구나. 그래서 시장이 커지면 이 분야에 또 후학들이 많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정통 학문으로 격상시키는 거, 그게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그 간절한 바람 꼭 이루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
변수가 단열, 채광, 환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아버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본다고. 절할 때는 남자 여우라고. 맥이 잘 이쪽 문가들로 들어왔어요. 이 자리가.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늘 거닐던 이 거리.